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시장이 계속해서 박스권에 머물고 있는 가운데 우리 포스코 DX와 관련해 충격적인 반전 소식들이 좀터진 만큼 빠르게 전해 드리려고 하고 그 전에 시장부터 체크해 보면 코스피가 지난 한 달간 무려 14% 가까이 오르면서 무선 상승세를 이어가던 중에 최근 들어 일정 구간에 갇혀 숨고르기를 이어가고 있는 모습이죠. 자, 그런데 이 시점에 주가 하락에 베팅해 수익을 얻는 투자 기법에 해당하는 공매도에 대한 잔고가 올 들어 최고치를 경신을 하면서 불안감을 더하고 있는데요. 자, 바로 작년 정치권에서 일시적으로 개인 투자자들을 달래기 위해서 공매도를 전면 금지시켰었지만 결국 올해 MSCI 선진지수 편입이라는 명분 하에 다시금 재개를 시켰었고 하지만 또다시 편입에 실패하면서 오히려 대차장고가 자그마치 94조 원을 돌파하는 등 공매도 대기 자금이 크게 되면서 증시의 상승을 억제하고 있다는 겁니다. 아니, 정부가 상법 개정까지 이 많은 노력들을 하면 뭐하나요? 이처럼 공매도 자체를 막지 않는다면 결국 개인 투자자들이 2년 전의 모습처럼 또다시 피해를 보는 상이 반복될 수 밖에 없을 것이고 실제로 그 당시 공매도로 인해 지금까지 고통받고 계신 분들이 수백만에 이르는 상인데 대체 왜 이걸 막지 않는 건지 개인적으로 이해를 할 수가 없는데요. 자, 그만큼 지금 코스피 자체는 존상이다 보니까 공매도가 이슈화되지 않고 있을 뿐이지 여전히 2년 전 공매도로 인해 국민 체험까지 벌어졌던 당시와 달라진 게 전혀 없는 상황이고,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지금 우리가 투자한 종목들의 대응에 있어서 손놓고 있을 수만은 없겠죠. 우리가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투자한 종목의 성장성과 각종 이슈들에 집중할 필요가 있다는 것이고 그만큼 지금 호재들도 계속해서 쏟아지고 있는 만큼 지금 시점이 정말 중요한 터닝포인트가 될 수가 있는 상황인데요. 자, 실제로 지금 우리 포스코 DX와 관련해 숨겨진 이슈들이던 만큼 제가 빠르게 말씀드리려고 하고 또 영상 끝까지 보시면 제가 현재 시장을 주도할 것으로 예상되는 추천주까지 같이 공개해드릴 예정이니까요. 영상 끝까지 집중해주시길 바라겠고요. 자, 그런데 여기서 잠깐 제가 종목 분석에 앞서서 그동안 제 영상을 봐주신 수많은 시청자분들과 구독자분들께서 정말 저에게 많은 질문을 주셨던 게 매일같이 종목들을 무료로 추천해줄 수 있는 종목 추천방 하나만 만들어달라는 의견 정말 많으셨었죠. 아무래도 요즘 시장은 좋은데 뭘 살지 모르겠다는 고민으로 인해 매일같이 좀 새로운 종목들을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 굉장히 많으셨을 텐데 사실 여기저기 다 돈을 내라고만 하니까 답답하셨을 것 같더라고요. 아니, 지금 당장에 손실 중인데 어떻게 또 대가를 지불해 가면서 할 수가 있겠습니까? 저는 아시겠지만 근 3년간 영상을 올려가면서 이렇게 여러분들을 찾아뵙고 있는데 그간 그 어떠한 대가도 받지 않아왔었고 해서 힘든 시장 다 같이 극복하자는 의미로 제가 무료 소통 채널을 바로 만들어서 운영 중에 있는데요 자 우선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제가 매일같이 장 시작 전에 이렇게 당일 급등이 예상되는 종목들을 무료로 추천드리고 있고 또 소통방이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동시에 이렇게 매일 아침 8시경에 문자로 매수가 매도가를 정확히 기재해서 당일 급등주를 보내드리고 있으며, 그러니까 그냥 장 시작 전에 이렇게 문자 확인만 하시고 시초가 진입 후에 말씀드린 매도가에 걸어만 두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최근 한두 종목만 빠르게 살펴볼 텐데, 6월 13일의 경우, 장 시작 전 7시 47분경에 제가 중동 이슈를 공략하기 위해 흥구석유 시초가 진입을 추천을 드렸고, 당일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상한가를 기록을 했으며, 6월 25일의 경우, 이렇게 소통방과 동시에 문자 답장을 통해서, 장 시작 전에 제주 반도체를 추천드리면서, 당일 무려 25% 수익을 달성할 수가 있었는데요. 네, 이처럼 거의 단 하루도 빠짐없이 수익을 챙겨보고 있고, 또 일주일에 상한가만 무려 3개씩 잡아가면서 우리 구독자분들의 계좌 복구를 무료로 도와드리고 있고, 매일 이렇게 수익 보신 분들이 감사 인사와 함께 간혹 가다가 저한테 커피, 기프티콘을 보내주시는 경우가 있었는데, 저는 절대 단돈 10원도 후원 받지 않고 있으니까, 이런 행동들은 좀 삼가해 주셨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힘든 시장 다 같이 이겨내야 하는데, 제가 대가를 받으면 그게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해당 채널에서 금전적인 얘기가 나온다면 그건 제가 아니라 사칭범이니까 바로 퇴장하시면 되는 부분이고요. 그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딱한 번씩만 눌러 주시고요. 자, 여러분들 참여하시는 방법은 정말 간단한데요. 여기 보이시는 제 개인번호죠. 010-9822-4887번. 010-9822번에 4887번. 해당 번호로 제 개인번호니까 뭐 늦은 밤 새벽 혹은 주말도 전혀 관계없이 참여라고 딱두 글자만 기재해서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보내주신 순서대로 확인해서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해당 채널 입장 도와드리고 있는데요. 제가 뭐 선착순 이런 거 절대 없이 그냥 힘든 시장 모두 같이 이겨내자는 의미에서 한 분도 빠짐없이 다답장 통해서 이렇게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뭐 이상 거 아닌가 하는 생각에 두려워하실 필요 전혀 없이 어려운 시장 홀로 힘들어하지 마시고 저와 함께 소통해 나가시면서 매일같이 크고 작은 수익을 통해 계좌 꼭 한번 복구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모두 입장문자 보내주셨다고 믿고 또 이어서 바로 종목 분석과 각종 호재들 그리고 영상 끝까지 보시면 올해 남은 기간 역대급 상승이 예상이 되는 히든 종목까지 같이 공개해드릴 예정이니까요. 계속해서 집중해주시길 바라겠고요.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포스코 DX 하반기 주가 전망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기에 앞서서 이 상반기상은 좀 어땠는지 돌아볼 필요도 있겠죠. 자, 포스코 DX는 아시다시피 포스코 그룹 내에서 스마트 팩토리와 산업 AI 그리고 로봇 자동화 2차 전지 소재 공정체화 시스템 구축 등을 주력 사업으로 하고 있는데, 상반기는 바닥을 잡고 어느 정도 올라오려는 움직임을 보였고, 그 바탕에는 실적 발표와 또 대규모 스마트 팩토리 수주, 그리고 AI 관련 신기술 발표가 주요했다고 볼 수가 있겠으며, 또 그만큼 포스코 DX가 포스코 그룹사의 디지털 전환을 주도하면서 핵심적인 역할을 수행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죠. 자, 그렇다면 하반기는 핵심 상승 모멘텀이 어떤 것들이 좀 있을까요? 자, 첫 번째로 글로벌 제조업의 디지털 전산, 이 가속화와 함께 스마트 팩토리 솔루션 및 산업 AI 도입은 이제 선택이 아닌 필수가 되어가고 있고, 이런 흐름 속에서 포스코 DX는 국내 선두 주자로서 가장 큰 수혜를 입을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요. 자, 그리고 두 번째로 포스코 그룹 자체적으로도 이 생산 공정의 완전한 디지털화를 목표로 하고 있는데, 그 중심에 역시나 포스코 DX가 있다는 겁니다. 하반기에는 구체적인 2차 전지 소재 공장 추가 자동화 그리고 또 친환경 에너지 관련 디지털 시스템 구축 등 프로젝트들이 계획되어 있어 역할을 엄청나게 할 것으로 그렇게 예상이 되고 또한 이 신사 업 분야에 있어서 클라우드 서비스 확장과 해외 시장 진출 가속화 등등 잠재적인 성장 동력 또한 상당하기 때문에 본격적인 상승 주제로 돌아설 가능성이 계속해서 높아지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목표가를 얼마나 두고 대응을 하는 게 맞을까요? 자, 물론, 글로벌 경기 침체 우려가 또 지속되거나 아니면 이 인플레이션 압박이 심화될 경우에 기업들의 설비 투자 심리가 위축될 수도 있겠지만 지금 세계적으로 금리를 계속해서 낮추는 추세로 이어지고 있는데다가 환율까지 안정화되는 상에 황 더해서 스마트 팩토리 및 AI 시장이 빠르게 성장하고 있고 또새 정부 들어서 AI 관련 적극적인 투자까지 이어질 전망인 만큼 이제는 정말 포스코 DX에 대해서 본격적인 비중 확대를 할 최적의 타이밍이라고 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럼에도 여전히 언론에서는 전기차 시장 둔화 등을 부각시키면서 어떻게든 포스코 그룹주들을 다 묶어서 큰일 난 것처럼 안 좋게 떠들어대고들 있지만 앞서도 제가 말씀드렸듯이 실상은 전혀 그렇지가 않고 오히려 압도적으로 저평가되어 있는 구간인 만큼 주가 대반전의 서막을 알리고 있는 상황인데요. 자 하지만 워낙 주가가 좀 장기간 부진한 모습을 이어가다 보니까 불안감에 휩쓸려 매도에 동참하는 개인 투자자 분들이 늘어가고 있는 굉장히 안타까운 모습인데 자 지금 그럴 상황 절대 아닙니다. 반대로 지금 바닥에서 비중을 조절해가면서 앞으로 나올 반등에 적극적으로 대응해야 하는 상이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직접 나섰는데. 아무래도 대부분 생업과 학업 가사 일들로 바쁘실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주주님들을 대신해서 주가 대응을 직접 도와드리고자 포스코 D X 주주 무료 소통 정보 채널을 개설해 관련 숨겨진 이슈들을 빠르게 공유해드림과 동시에 실시간 매수매도 목표가까지 정확하게 짚어드리고 있으며 실제로 이미 수천 분의 주주님들이 저와 함께 대응해 나가고 계신 그런 상황인데요. 자, 여러분들 참여하시는 방법은 정말 간단합니다. 포스코 DX 단한 주라도 가지고 계시거나 신규 진입 기회를 보고 계신 분들이시라면 여기 보이시는 제 개인번호죠. 010-9822-4887번, 010-9822번-4887번 해당 번호로 제 개인번호니까 뭐 늦은 밤 새벽 혹은 주말도 전혀 관계없이 포스코라고 딱세 글자만 기재해서 문자로 보내주시면 마찬가지로 그 어떠한 대가도 없이 모두 무료로 해당 소통 채널 빠르게 입장 도와드려서 각종 비공개 자료 공유뿐만 아니라 실시간 매수 매도 목표가까지 정확하게 짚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빠르게 입장하셔서 더 이상 세력들의 흔들리는 투자가 아닌 힘을 합쳐 그들을 박살내는 투자 전략을 통해서 최고점까지 수익률 끌어올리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모두 참여하셨을 것으로 믿고 여러분들 제가 영상 서두에 바로 다음 주부터 급등이 예상되는 추천 종목을 한 종목 소개해 드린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렇다면 그 종목은 과연 어떤 종목일까요? 자 해서 제가 영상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신 분들을 위해서 비공개 정보들을 바탕으로 한 AI 관련주 안에서 이 세력들의 장기매집이 예상이 되어 이 3분기 국내시장 최고의 상승률을 기록할 해당 급등주를 바로 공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최근 들어서 엔비디아가 AI 반도체 소재 그리고 HBM과 관련해 엄청난 행보를 보이고 있고 그와 동시에 아시아 벤처기업을 통째로 사들인 등 적극적인 인수합병 전략을 가져가고 있는데요. 자, 해당 기업의 경우 제가 무려 3년 전부터 기업 탐방을 비롯해 최근 관련 외국계 기업 조사를 위해서 미국 출장까지 다녀온 결과 엔비디아가 AI 반도체 소재 기판과 관련된 공급 부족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이기업의 특허권을 사들이는 것뿐만 아니라 직접 인수까지 추진하고 있다는 소식이 끊임없이 들려오고 있는데요. 자, 실제로 이렇게 차트를 보시면 무려 10년간의 세력 매집이 예상되는 차트 흐름에 최근 들어 마지막 매집 움직임을 보여준과 동시에 일부 거래량을 터뜨리면서 상단 매물대를 체크하는 모습까지 뚜렷하게 나타나고 있어 상승이 머지 않았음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매집 기간이 길수록 그 폭발력은 막강할 수밖에 없고 현재 시장또한 상당히 불안정한 만큼 시장의 모든 수급이 해당 종목에 집중될 것으로 예상이 되며 관련주로 과거 급등 흐름이 나왔던 한미반도체 자람 테크놀로지를 오히려 크게 뛰어넘는 최소 7연속 상한가를 비롯해 최종 목표가까지 자그마치 20배 이상의 정말 역대급 수익률이 예상이 되는 종목인데요. 다만 말 그대로 세력 매집이 예상되는 종목인 만큼 제가 영상을 통해 공개를 할시 수급이 꼬임과 동시에 대력들의 이탈 가능성이 있는 만큼 해당 영상이 공개된 뒤에 딱 일주일간 문자 주신 분들에 한해 모두 무료로 공개해 드리고자 하는데요. 정말 제가 단돈 10원이라도 금전적인 얘기를 꺼낸다면 그 즉시 차단하셔도 좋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 종목 받아보시는 방법은 정말 간단한데요. 여기 보이시는 제 개인번호죠. 010-9822-4887번, 010-9822번에 4887번. 해당 번호로 제 개인번호니까 뭐 늦은 밤 새벽 혹은 주말도 전혀 관계없이 히든이라고딱두 글자만 기재해서 문자로 보내 주시면 마찬가지로 그 어떠한 대가도 없이 모두 무료로 해당 종목명과 매수 단가 및 목표가까지 답장을 통해서 정확하게 공유해 드릴 예정이니까요. 급등 흐름이 나오기 전에 한발 빠르게 문자 주셔서 25년 3분기 자 국내 시장 최고의 상승률을 기록할 해당 급등주를 통해서 지금과 같이 어려운 시장 꼭 한번 극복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할 텐데요. 제가 여러분들께 바라는 유일한 대가가 있죠. 바로 구독 좋아요 댓글입니다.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되는 부분인 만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고요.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께 감사 인사드리면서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